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서른다섯, 흔히 말하는 결혼적령기를 넘기고 결혼한 여자예요. 친구들 중에 조금 일찍 결혼한 애들은 벌써 초등학생을 두고 있는 학부모도 있을 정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하고 돈 버는 게 좋아서 결혼이 많이 늦어졌네요. 남편은 저보다도 세 살 많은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둘 다 나이가 있는 만큼 처음 만났을 때부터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시작했었고 일 년 조금 안 되는 시간을 연인으로 보내다 결국 부부이혼을 맺게 되었죠. 결혼은 신혼집을 포함한 모든 비용을 반반 부담했어요. 집은 아무래도 서울은 엄두가 안 나다 보니 직장에서는 조금 멀더라도 경기도 외곽 도시에 이십오 평 아파트를 구입했고 매입 비용은 사억 조금 넘습니다. 남편과 제가 현금 일억씩 부담하고 나머지 이억은 대출받아서 함께 갚아나가기로 정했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나눌 생각은 없었는데 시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갔을 때의 일 덕분에 오기가 생겨서 더 칼같이 나눠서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시아버지는 말수가 별로 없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역시나 문제는 시어머니셨죠. 당신 아들도 나이가 많은 편에 속하는데도 오로지 제 나이만을 걸고 넘어지면서 그 나이까지 시집안가가 뭐했냐입니다. 물론 대놓고 비꼬듯 말한 건 아니고 왜 다들 아시잖아요. 웃는 얼굴로 내뱉는 말이지만 그 속에 뼈가 느껴지는 거 말이에요. 그러면서 당신 아들한테 얹혀갈 생각하지 말고 요즘 여자들도 결혼할 때 한 사람 몫은 해야 한다길래 그 자리에서 뒤집어 엎어버리고 결혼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려고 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남편이 중간에 나서서 저 대신 따져주는 바람에 일이 커지는 일은 없었지만 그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결혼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은 없던 일로 하고 헤어질 생각이었는데 당시에 남편이 저한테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결혼한 뒤에는 절대 이런 일 생기지 않게 하겠다며 싹싹 비는 바람에 용서하고 넘어갔었죠. 사실은 제가 모은 돈이 남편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그런 식으로 끼어들지만 않았어도 금전적으로 제가 더 많이 해왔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딱 반반만 하기로 결정을 했고 작은 것 하나도 시댁 도움 받지 않고 결혼을 했네요. 제가 이십 대 중반부터 약 십 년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합니다. 회사도 나름 탄탄한 곳인데다가 그동안 저축이나 재테크도 부지런히 해서 결혼할 당시에 주식부터 현금까지 전부 합치면 못해도 이억 가까이 될 정도였죠. 물론 시댁 지원을 거절한 만큼 친정부모님의 도움도 거절했습니다. 제 자존심 때문에 시작하게 된 반반 결혼이라서 친정부모님께 조금도 부담을 드리기 싫었거든요. 남편이랑 나이 차이는 세 살밖에 안 나지만 연봉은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둘 다 세전으로 계산해서 육천 조금 안 되는데 나이 차이를 고려하면 남편이 꿀리면 꿀렸지 제가 아쉬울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제가 마음에 썩 안 들었나 보더라고요.
아무래도 여자가 나이가 많다는 이유였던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도 굳이 결혼을 강행한 이유는 뭐 별거 없습니다. 물론 남편이 믿음직해 보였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지만 그 외에도 어차피 옛날처럼 시부모 모시고 사는 시절도 아니잖아요. 거기다 시댁과 멀리 떨어져서 살 거기 때문에 일 년에 얼굴 마주칠 일이 몇 번이나 있겠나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신혼여행 다녀와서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도 기분 좋게 반겨주기는커녕 또다시 제 나이를 언급하시며 애부터 가지라고 하시는데 아니 본인도 여자면서 어디 여자가 애 낳는 기계라도 된답니까? 그리고 말끝마다 노산노산 거리시는 것도 너무 불쾌했죠. 그 후로도 한 번씩 대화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꼭 저런 식으로 기분 나쁘게 말을 하시다 보니 뭐 애초부터 시댁이랑 잘 지내볼 생각도 딱히 없었지만 제 마음에서 시부모님에 대한 어떤 기대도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먼저 언급하긴 했지만 남편이랑 저랑 정확하게 반반 결혼해서 동등한 입장으로 시작한 건 맞지만 저는 남편과 시부모님께 말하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오 년 전쯤인가 경기도 신도시 중에 한 곳으로 부모님과 함께 청약을 넣은 적이 있어요. 그 당시 운 좋게도 무순위 추첨에 제가 당첨이 되었는데 제 마음에 쏙 드는 삼십삼 평 아파트를 한 채 분양받았죠. 당시 분양가로 오억 정도 했었고 계약금은 제 돈으로 냈습니다. 그리고 입주할 때쯤에는 마침 주변 시세가 상당히 올라있길래 친정부모님 도움을 받아 직접 입주하려던 계획을 바꿔서 전세를 놓아버렸죠. 그랬더니 잔금까지 전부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전세를 주고 있던 상황이고 사실 아무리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정작 제가 들어가서 살기에는 전세금 돌려줄 현금이 모자라다 싶었어요. 제가 결혼할 때 만약 시어머니가 그딴 소리만 안 했어도 지금 전세계약 끝나고 나면 그 아파트로 이사갈 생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기분이 상한 이상 저한테 아파트가 있다는 소리를 하고 싶지도 않았고 남편이 돈을 얼마나 모아놨는지 확인도 할 생각으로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들어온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은 가진 돈을 전부 다 탈탈 긁어 모아 결혼한 반면에 저는 결혼 비용을 다 쓰고도 상당한 현금이 남았었죠. 그래도 크게 상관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실제로 남편은 꽤 괜찮은 남자이긴 했어요. 나중에 멍청한 판단을 해서 저한테 버림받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아무튼 졸지에 저희가 집이 두 채가 된 건데 제 나름대로의 계산은 서 있었습니다. 저희가 신혼생활을 시작한 동네는 주변에 공단이 위치해 있기도 하고 군부대도 제법 근처에 있다 보니 전세나 월세를 놓았을 때 무리 없이 세입자가 들어오는 동네거든요. 만약 동네가 발전이 되고 그래서 저희 집값이 오른다면 제일 베스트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집값이 더 이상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제가 세를 주고 있던 제 아파트는 새로 지어지는 신도시에 위치해 있다 보니 아이 키우며 살기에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도 걸어서 오 분 거리에다 신도시라서 그런지 집 주변에 공원도 몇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아이 키우는 젊은 엄마들이 많이 산다는 점이죠. 그래서 나중에 제가 아이를 가지게 되면 지금 사는 신혼집을 전세 주고 제 명의의 아파트로 들어갈 계획이었거든요. 때가 되면 제 아파트에 대해서 이야기해야겠다 생각했었고, 그전에는 괜히 귀찮아지는 일이 생길까봐 지금까지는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친정아빠의 충고도 있었고요. 결혼하고 일 년 동안은 큰 문제 없이 잘 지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제가 각자 위치에서 회사 일도 열심히 했고, 그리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집안일도 순번을 정해서 할 정도로 부부 사이는 좋았어요. 시어머니의 참견도 한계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 기껏 해봐야 가끔씩 전화로 잔소리하는 게 전부였죠. 아무튼 그러다 더 늦기 전에 아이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도 육아를 많이 도와주겠다며 미루지 말자고 이야기를 하는 데다 특히 내년 오월이 제가 전세 놓고 있는 아파트 계약이 끝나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 계약을 연장해주느냐 아니면 이제는 저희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느냐를 결정해야 한다는 뜻이죠. 어차피 이사를 가기로 결정을 하면 이제는 아이를 미룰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제 아파트에서 살게 되면 아이 키우는 데는 정말 장점이 많잖아요. 단지 내부에 어린이집이나 놀이터, 그리고 작은 키즈카페 같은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고 주변에 술집이나 유흥가도 없어서 아이 키우기에는 안성맞춤인 곳이거든요. 하지만 이사를 가기 위해서는 제 명의로 아파트가 있다는 사실을 밝혀야만 했습니다. 내가 결혼 전 분양받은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전세를 주고 있다고. 근데 내년 봄에 전세기간이 만료가 되니까 지금쯤에는 들어가서 살지 아니면 계약 연장을 해줄지 결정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만약 저희가 그 집에 들어가게 살기로 결정하면 대출을 추가로 이억 정도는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도 말해줬어요. 지금 살고 있는 신혼집을 전세 준다고 해도 워낙 집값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그 정도 금액은 추가로 대출을 받아야 하거든요. 남편은 저한테 집이 한 채 더 있다는 사실을 듣고 깜짝 놀라더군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남편 입장에서는 가만히 앉아있다가 돈벼락이라도 맞은 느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남편과 의견 차이가 생기기 시작했네요. 남편은 지금 사는 신혼집을 팔자는 쪽이고 저는 미래를 위해서 끝까지 보유하자는 입장이었거든요. 어차피 지금 신혼집은 전세만 놓고 있으면 추가로 들어갈 돈이 없으니까 제 아파트에 들어가서 대출받은 이억만 부지런히 갚아버리면 그게 전부 우리 재산이 되는 거잖아요. 저축이 뭐 따로 있습니까? 이런 게 길게 보면 돈 버는 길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며칠을 남편과 상의를 하다가 결국 제 뜻을 따르기로 동의를 해줬고 이제는 아이만 가지게 되면 탄탄대로다라는 희망에 부풀어 있을 때 여기서 태클을 걸고 들어오신 분이 있으니 그게 바로 시어머니셨습니다. 저한테 따로 아파트가 있다는 사실에는 한마디 없으시면서 오로지 저희가 이억이라는 돈을 빌리는 것만 시비를 거시더라고요.
지금 은행에 갖고 있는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무슨 대출을 또 받는다는 거냐 뭐라고 하시는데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시댁에 손 한번 벌려본 적 없는 저예요. 저희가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집을 사는 것도 아니고 내 집으로 이사를 가는데 부족한 자금을 대출받는 게 그렇게 잘못하는 건가요? 막말로 지금 제 아파트를 헐값에 넘긴다고 해도 좋게 십억은 받습니다. 물론 이억이라는 돈이 결코 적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신혼집도 저희 거고 둘 다 맞벌이로 돈도 꾸준히 벌 텐데 도대체 뭐가 그리 마음에 안 드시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시어머니 말은 신경 안 쓰고 원래 결정한 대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무슨 말을 한 건지는 몰라도 갑자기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일단 시어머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어른들 말 들어서 나쁠 게 뭐 있냐면서 무작정 큰돈 대출받아서 이사가는 게 꺼림칙하대요. 이사가면서 이억을 대출받아도 제 아파트 집값에 비하면 그렇게 큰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거기다 저희한테는 지금 살고 있는 신혼집도 있잖아요. 근데 뭐가 그렇게 겁이 난다고 이런 유난을 떠는 건지. 아니 생각해보세요. 보통 사람들이라면 어느 날 갑자기 십억짜리 집이 생겼는데 이억 대출 받는 게 그렇게까지 무서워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 남편 혼자 대출을 갚으라는 것도 아니고 저랑 함께 갚아나가면 전혀 무리될 게 없거든요. 그러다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셔서는 주말에 시댁으로 한번 내려오라시더군요. 이사 문제로 중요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큰돈 대출받는 건 부담스러우니까 혹시나 돈이나 좀 보태주시려고 하는 건가 뭐 그런 순진한 생각도 했었네요. 하지만 막상 남편이랑 내려갔더니 시어머니께서 대뜸 그러시더라고요. 결혼할 때 왜 집 있다는 소리를 안 했냐고, 마치 제가 시어머니와 남편을 속이고 결혼한 게 괘씸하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당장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집도 아니라서 말씀을 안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어머님께서는 어떻게 분양받은 거냐, 그리고 분양가는 얼마였는지부터 지금까지 들어간 제 돈이 어느 정도인지 등등 꼬치꼬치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니 결국 마지막에 한다는 소리가 뭐였는지 아세요? 대출받는 건 허락해 주신답니다. 솔직히 그걸 왜 시어머니께서 허락을 한 해만에 하시는 것도 이해가 안 됐지만 그 뒤에 말씀은 더더욱 가관이었네요. 부부끼리 숨기는 게 없어야 한다면서 이번에 들어가서 살게 되면 명의부터 공동으로 바꾸랍니다. 저는 곧장 결혼 전에 마련한 집인데 왜 공동명의를 해야 하냐 따져 물었죠. 그러자 어차피 너희들이 같이 버는 돈으로 대출 갚고 살아야 하는데 마땅히 공동명의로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게 아니라면 대출금은 제 돈으로 갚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남편이라도 뭐라고 한마디 거들어줬으면 했는데 시어머니 옆에 딱 붙어서는 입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께 강한 어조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그 집이 얼마짜리인 줄 알고 대출 그거 갚는 걸로 공동명의를 바라시냐. 그냥 그깟 대출 저 혼자 갚겠다고 해버렸어요. 은행에서 대출을 받던 아니면 친정 부모님께 신세를 지던 어쨌든 어머님 아들 돈은 안 건들 테니까 대신에 어머님도 제 아파트에 쓸데없는 욕심 부리지 마시라고 그랬죠. 이후 상황은 예상하시듯이 난리가 났습니다. 니꺼 내꺼 따지고 들 거면 그게 무슨 부부냐면서 저보고 결혼은 왜 했냐입니다. 아니 제가 먼저 시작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먼저 며느리 돈 아들 돈 구분하셔놓고 이제 와서 앞뒤 안 맞는 소리 하시지 말라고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결국 제 나이를 또 걸고 넘어지시더라고요. 이래서 나이 많이 처먹은 여자를 며느리로 들이면 안 됐다고 남편 등을 때리시며 어디서 저런 걸 데려왔냐입니다. 비싼 밥 먹고 가만히 욕 듣고 있을 제가 아니죠. 안녕히 계시라 한마디 남겨두고 저는 그 길로 집에 돌아와 버렸어요. 타고 간 차도 제가 그냥 끌고 왔고요. 어찌나 효자인지 남편은 주말을 시어머니와 함께 보내고 일요일 저녁이 다 돼서야 집에 왔는데 시어머니에게 정신교육을 어찌나 제대로 받고 왔는지 공동명의 해줄 거면 이사를 가고 아니면 그냥 지금 신혼집에서 살겠답니다. 사실 이야기는 안 했지만 애초에 공동명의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물론 남편 명의로 대출을 받는다는 조건으로 말이죠. 그만큼 남편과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막상 이런 상황에 직면하고 보니 한순간에 남편에 대한 감정이 식어버리더라고요. 남편에게는 공동명의가 제일 중요한 문제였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이 남자랑 계속 살지 말지 고민 중이었거든요. 결국 시어머니랑 똑같은 소리를 하는 남편을 보면서 늦기 전에 모든 걸 바로 잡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고 그건 바로 헤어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혼하자 그랬어요. 그러자 남편은 제 입에서 이혼이라는 단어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지 지금 이혼 이야기가 왜 나오냐, 그냥 이사가지 말고 지금처럼 여기서 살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이제는 이사를 가던 안 가던 아무 상관없다고. 그냥 당신이라는 사람과 계속 살기가 싫어졌을 뿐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막말로 내가 당신한테 한 번이라도 집 가지고 유세를 부린 적이 있냐, 아니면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요구를 한 적이 있냐, 그저 우리 부부와 미래에 태어날 아이를 생각한 것뿐인데 꼴랑 그놈의 명의 문제로 이렇게까지 상처를 줄지 몰랐다고 벌써부터 남편이 아니라 남의 편 노릇할 거면 내가 깔끔하게 포기하겠다고 말했죠. 같은 공간에 더 이상 함께 있는 것도 너무 싫어져서 현재는 짐 싸서 친정에 와 있은 지 일주일 정도 되네요. 물론 신혼집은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고요. 이번 일이 어찌어찌 그냥 넘어간다고 해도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그런 태도일 테고 중간에서 조율을 해줘야 할 남편 상태를 보니 무슨 일이 있어도 이혼하는 게 정답인 듯 싶네요. 비록 남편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 사과를 하고는 있지만 어차피 이 지경까지 온 이상 저는 우리의 부부관계는 이미 끝났다고 생각해요.
다시 화해하고 살아봐야 분명히 이런 종류의 문제가 터질 게 뻔하잖아요. 그냥 이쯤에서 헤어지고 각자 인생 사는 게 더 맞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보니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사는 친구들이 대단하게만 느껴지네요. 저도 잘 살고 싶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일 년이 그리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 정도 해봤으면 저도 할 만큼 했다 싶기도 하고 이제는 원래대로 일이나 열심히 하면서 살려고요. 누구 말처럼 이번 생애에는 결혼이랑 인연이 없나 봅니다. 긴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